망. <laughs> 할 수 있어. <laughs> 아니, 모창은 포기하지 않아. 끝까지 맞서 싸울 거야. 알키 따위 누르지 않는 거라고. 상점에 소울하트? 그래, 좋은 생각이야. 똑똑해, 똑똑해. 어차피 열쇠는 2개 있고 돈도 7원 있으면 소울하트가 5원인가? 그랬던 것 같으니까. 야! 아야, 그런 거 없죠. 어야, <laughs> 혹시 돈 줄 거니? 돈이라도. 아야. <laughs> 괜찮아, 어차피 죽어도. 아, 넌 또 뭐야, 이 새끼야. 아, 선생님. 아, 선생님. 이러실 거예요, 저한테. 너무한 거 아니에요. <laughs> 괜찮아, 오큘러 리포트가. 어휴, 왜 그래? 아, 다음에 먹을 템이나 한번 생각해볼까? 다음엔 어떤 템을 먹을까요? 그냥 아니면 깡공템을 먹을까나? 소울하트로 만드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요. 빨간 피가 이렇게 씨발 잘 나오는데! 소울하트는 안 나오고! 씨발 이제 나오고! 진정해, 화접장. 화접장이라니! <laughs>